그 부활하심을 바라보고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이 사랑에 감격하고 이 사랑을 체험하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을 깨닫고 감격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살려주셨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살아가게 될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우리에게 일어난 이 위대한 영적 변화를 자신의 것으로 이 시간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이 위대한 영적 변화, 우리 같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 위대한 영적 변화를 우리가 우리 자신의 것으로, 우리 자신의 고백으로 이 시간 함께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요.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교회를 어떻게 보실까요? 이렇게 보십니다. 20절 말씀인데요. 그리스도의 대사다라고 해요. 그리스도의 대사다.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이 사신이라는 말의 원뜻은 노인을 가리켰어요. 근데 이것이 나중에는 대사라는 말로 쓰이게 됐어요. 사절단 이런 말로 쓰이게 되었는데, 이 당시 대사는 이 황제의 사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직책을 수행하는 사람을 대사라고 불렀는데, 이 황제의 사절은 황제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황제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은 황제의 권위를 가지고 가는 사람이에요. 황제의 권위와 황제의 그 능력, 황제의 그 권위를 위임해 준 사람이죠. 그리고 황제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황제의 권위를 위임받은 사람이 바로 이 대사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주중대사였는데 김하중 주중대사를 아실 겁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주중 대한민국 대사관, 어느 나라이든 이 대한민국 대사관은 한국 정부를 대표하는 정권 대사입니다. 그래서 그 정부의 외교, 정치, 국방, 교육, 영사, 무역, 문화 전 분야에 걸친 외국과의 업무를 수행하는 그 파견된 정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바로 대사입니다. 이 대사라는 신분은 이 정부의 정권을 위임받은 1급 외교관이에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대사는 어떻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대사는 누구냐? 하나님 나라의 1급 외교관이에요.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대사다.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성도는 바로 그리스도의 대사다. 하나님 나라의 1급 외교관이다 라고 그렇게 부르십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1급 외교관, 이 사도가 교회에게 권면합니다. 어떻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리스도의 대사를 향하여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구원받은 교회가 하나님과 화목할 때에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은 이상에서 어떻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를 향하여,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과 화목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대속적 죽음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영적 사실이 있죠. 그것이 바로 21절 말씀인데요. 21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놀라운 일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고 지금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전에는요, 우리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죄와 허물로 죽은 죄인이었습니다. 나 곧 죄였어요. 여러분, 나 곧 죄였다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의인의 신분증을 주셨어요. 우리는 의인의 신분증을 가졌습니다. 근데 이 의인의 신분증을 가지고 정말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전에는 죄와 허물로 죽은 죄인이었구나, 이것을 깊이 깨달은 사람은 의인의 신분증을 받았을 때 정말 기뻐하고 감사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신의 죄가 깨달아지셨습니까? 죄와 허물로 죽은 죄인이라는 것이 깨달아지셨나요? 여러분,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사람은 정말 복음의 감격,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 우리를 그렇게 우리에게 의인의 신분증을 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도록, 그런 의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이 되었어요. 그런데 입양이 되었지만은 때로는 연약해져서 넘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지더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의인의 신분은 취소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그런 신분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죄에 민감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죄에 민감해지고 성령께서 죄를 깨닫게 하실 때마다 겸손하게 회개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신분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넘어졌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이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그 사랑은 그 사랑, 끊을 수 없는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벤 후퍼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미국 테네시주의 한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이 벤 후퍼라는 사람은 그런데 사생아였어요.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살았는데 이 벤 후프의 배경을 사람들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비웃고 따돌렸습니다. 이 벤 후프는 아주 서러움과 외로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소년 시절을 보냈던 그가 12살이 되었을 때에 한 가지 소식을 듣게 되는데 마을 교회에 젊은 목사님이 새로 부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젊은 목사님이 가는 곳마다 분위기가 밝아지고 또 사람들이 격려를 받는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벤 후프는 호기심에 교회를 가게 됩니다. 호기심에 교회를 갔는데 사람들의 눈에 띄기 싫어서 그래서 빨리 늦게 가요. 교회를 늦게 갔다가 이제 교회 그 모든 예배가 끝나기 전에 그냥 빨리 나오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그렇게 했어요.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느 날 주일에 하나님께서 이 벤 후프에게 아주 큰 은혜를 주셨어요. 흠뻑 은혜를 주시는 바람에 이 벤 후프가 그냥 예배가 끝났는데도, 축도가 끝났는데도 끝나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 자리에 앉아서 그 은혜에 사로잡혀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사를 하려고 목사님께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나가지 못해서 이제 사람들하고 줄을 서서 목사님하고 인사를 하게 된 거예요. 그때 벤 후프의 차례가 되었을 때 목사님이 손을 내밀면서 벤 후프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넌 누구니? 넌 누구 아들이니? 이렇게 말했을 때 주변이 잠잠했어요. 아주 차갑게 잠잠했어요. 이 모두가 후프가 사생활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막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벤 후프는 그냥 고개를 떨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좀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때 목사님의 표정이 밝아지면서 이 벤 후프에게 말했습니다. 아, 내가 누구의 아들인지 알겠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를 닮아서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지. 넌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여러분, 이 목사님의 이 결정적인 한마디가 이 벤 후프의 삶을, 일생을 바꾸는 그런 결정적인 한마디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의 아들로 살아본 적이 없고 늘 혼자라고 느꼈던 벤 후퍼는 이 목사님의 말씀에 그 한마디 말에 망치로 얻어맞은 그런 충격을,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은 그런 충격을 받게 되었답니다. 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난 혼자가 아니구나. 새로운 정체성이 생긴 거예요. 자부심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정체성, 이 자부심으로 인해서 그의 삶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중에 주지사가 돼요. 주지사가 되었고 크리스찬 아내를 만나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되는 그런 참으로 아름다운 그런 가정, 아름다운 삶으로 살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참 그래서 그의 자서전에는 이런 글을 적었습니다. 목사님으로부터 넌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 그 말을 들은 바로 그날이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태어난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이 벤 후퍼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의 것으로 받을 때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붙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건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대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로 불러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1급 외교관. 여러분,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